묵도하시겠습니다. 내가 완전한 길을 주목하오리니 주께서 어느 때나 내게 임하시겠나이까. 내가 완전한 마음으로 내 집 앞에서 행하리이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을 함께 걸어가는 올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 찬송가 사백육십삼 장 신자되기 원합니다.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사백육십삼 장입니다. 신자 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신자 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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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자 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사랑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사랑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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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거룩하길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거룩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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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룩하길 원합니다. 진심으로 예수 닮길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예수 닮길 원합니다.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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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닮길 원합니다. 진심으로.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일서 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구십일 페이지 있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교독하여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라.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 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오리, 아, 저, 영이니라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지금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그들은 세상에 속한 고로 세상에 속한 말을 하매 세상이 그들의 말을 듣느니라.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아멘. 네, 이렇게 눈이 많이 어제 와서 오늘 오시기가 쉽지 않으셨을 텐데 이렇게 새벽예배 나오신 분들 축복합니다. 그리고 아, 지금 화면이 나오지가 않아서 몇 번 이렇게 손을 봤는데도 역시 손이 이렇게 화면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되어서 이렇게 하게 되었는데 음성으로라도 혹시 유튜브 예배 드리시는 분들 계시다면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일서 사 장은 일 절에서 지금 육 절까지는 영들을 시험하라, 영을 다 믿지 말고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그런 말씀을 하고 계시고, 또 칠 절부터 쭉 이어서는 서로 사랑하라 이런 말씀으로 지금 이루어져 있습니다. 얼핏 보기에 영들을 시험하라는 말과 또 서로 사랑하라는 이 말이 각각 다른 이야기를 하는 것 같지만 이게 관련이 있는 이야기입니다. 먼저 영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때 하나님께 속한 영이 있고 또 세상에 속한 영이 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영은 어떤 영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올바른 신앙 고백을 이끌어내고 예수가 나의 주인이십니다, 이렇게. 그리고 또 서로를 향해서 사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께 속한 영입니다. 그럼 반대로 세상에 속한 영은 어떤 영일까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적대하게 만들어, 만듭니다. 또 삼 절에 보니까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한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어, 세상에 속한 영은 세상과 말이 통하고 스피릿이 통한다고 돼 있고, 또 형제가 서로 사랑하는 것을 훼방하는 그런 것이 바로 세상에 속한 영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자면 영들을 시험하는 것과 서로 사랑하는 것은 긴밀하게 이어지는 것이라 볼 수 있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사장을 통해서 오늘 하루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분명한 적용은 두 가지입니다. 먼저는 분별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먼저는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도 요한이 이 장에서 또 삼 장에서 참된 크리스천을 분별하는 기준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었습니다. 이 장 이십구 절과 삼 장 십 절을 보면 참된 크리스천을 분별하는 기준, 하나는 의였습니다. 의, 공의입니다. 그리고 삼 장 십사 절에서는 사랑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우리 교단에서 유명한 좀 큰 교회 중에 이제 사랑의 교회를 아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때 사랑의 교회에서 그 의자를 앞에 체언을 뒤에 있는 체언을 꾸며주는 조사, 이렇게 알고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 사랑의 교회에서 의는 명사입니다. 조사가 아니고 명사입니다. 옥 목사님이 이름을 지으실 때 사랑 그리고 공의의 의, 이걸 합쳐서 사랑의 교회라고 원래 지은 겁니다. 사랑과 의, 이것은 한 묶음이 되어서 우리가 정말 예수를 따르는 사람이냐, 우리가 정말 그분의 제자냐라는 것을 분별하는 시금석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이걸 또 다른 말로 도덕적 시금석이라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그에 비교해서 오늘 본문은 도덕적 시금석이 아니라 신학적인 시금석을 가지고, 즉 예수님에 대한 참된 신앙 고백, 이것이 영을 분별하는 기준이 된다 가르치고 있습니다. 아까 도덕적 시금석, 그러니까 사랑과 의가 우리의 정체성에 대한 시금석을 가져다 준다면 이 신학적인 시금석은 영을 분별하는 기준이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영이 하나님께 속한 영이냐 아니면 세상에 속한 영이냐, 이게 능력이나 어떤 은사나 열정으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으로 판단한다고요? 바로 진리로 구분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아, 이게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분명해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어야 되는 것, 그리고 그 안에 진리에 우리가 도달해야 한다는 것. 즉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과 시편이 누구를 향하고 있는지에 대한 깨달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 흔히 세상 종교학자들이 기독교를 가리켜서 고등종교라고 분류를 합니다. 또 많은 사람들이 우리 기독교에 대한 별명을 지어줄 때 책의 종교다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이게 뭘 말하는 겁니까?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도 우리는 맹신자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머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스스로 성경을 읽고 또 그 글자들 그리고 문장이 가리키는 바를 베레아 성도들처럼 매일 상고하면서 그 진리에 확신하고 실천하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첫걸음이 바로 지혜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지혜는 결국 성경을 공부하는 자세와 연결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사도 요한이 어떤 지성 만능주의자는 아니었겠습니다만 이 영을 분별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요청하는 것이 뭐예요? 머리를 쓰라는 겁니다. 그리고 말씀, 이 책을 읽어가면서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 있고 납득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다 우리가 연결 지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결국 성경을 읽지 않으면서 우리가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으면서 분별력을 달라고 하는 것은 이건 억지입니다. 왜 우리가 올해 이천이십일 년부터 성경 읽기 백독을 우리가 왜 도전하게 되었습니까? 왜 우리가 말씀 암송을 한번 해보자고 우리가 달려가고 있습니까? 머리가 깨어 있어야 영도 같이 깨어나기 때문입니다. 원래 내가 뭐 책을 싫어합니다, 공부는 이미 학교 졸업할 때 끝난 거 아닌가요? 그렇게 말씀하실 것이 아니고, 어, 지금 우리 교회가 얼마나 지금 좋은 지금 도전을 하고 있습니까? 얼마나 좋아요. 어, 사실 나 좋으라고 성경 읽기를 하는 건데 또 교회에서 격려 차원에서 어, 열심히 하면 또 이렇게 많은 선물을 준비하고 있지 않습니까? 참 우리 교회 좋은 교회죠. 어, 그러니까 모두 빠짐없이 동참을 해주시고, 어, 저는 원래 뭐 필사 자체를 제가 좋아했으니까 어, 필사는 원래 꾸준히 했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다시 저도 마음을 새롭게 잡고 성경 읽기 암송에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아, 저도 머리를 불끈 좀 쥐고 있습니다. 예. 아, 물론 저도 하기 싫을 때 있어요. 아직 젊지만 그래도 저도 공부하는 게 좋은 사람은 아닙니다. 본능적인 거부 반응이 저도 당연히 있죠. 암송하는 게 제가 싫어서 수련회 때 암송 구절 차라리 안 읽고 밥을 안 먹겠다 했던 사람이 바로 접니다. 아, 그럼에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 사도 요한이 영을 분별하라 하셨을 때에는 그 기본 베이스는 어떤 능력이나 은사로 유혹하는 거짓 선지자들을 우리가 이겨내기 위해서 우리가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증언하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분명한 그런 분별력을 주실 것을 기대하시면서 오늘도 한 번 더 읽고 한 번 더 암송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서로 사랑하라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에 대한 주제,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을 해주셨던 것처럼 사귐이라는 주제를 요한일서가 지금 다루고 있습니다.
요한일서는 인간의 가장 큰 기쁨이 그 사귐에서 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일 절, 아, 일 절, 요한일서 일 장 삼 절 사 절에서 말씀하고 있죠. 그 기쁨이 주는 사귐에는 세 가지 결이 있, 있는데, 하나님과의 사귐에서 오는 기쁨이 있고, 형제들과의 사귐에서 오는 기쁨이 있고, 또 불신자들과의 사귐에서 오는 기쁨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형제들과의 사귐에서 오는 기쁨. 제가 저희 모교회, 제 고향교회에서 정착하게 된 이유가 바로 그 형제들과의 사귐에서 오는 기쁨이 굉장히 컸기 때문이었습니다. 세상 친구들도 있었고 가족도 있었지만 그 믿는 자 안에서 누리는 그 교제는 정말 꿀송이보다 더 달았습니다. 밤을 새서 많이 놀았는데, 놀았다라고 제가 표현을 했지만 밤새도록 우리가 게임만 했느냐? 그렇지 않아요. 뭐 게임 별로 하지도 않았고, 교회 가까이 있었던 그 남산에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또 교회 앞에 있었던 친구 집 그 다락방이 있었거든요. 그 친구 그 다락방에서 이렇게 잠을 잤는데, 거기에서 이렇게 그냥 밤을 새면서 항상 우리는 예수 이야기를 했습니다. 교회 이야기를 하고 복음에 대해서 나누었습니다. 공동체에 대해서, 복음에 대해서 그렇게 밤새 이야기하는 게 좋을 수가 없었어요. 저는 그게 너무 행복하고 좋았습니다. 그러다 보면 밤을 새기도 하고, 또 때로는 그렇게 대화하다 불받아서 교회 새벽예배 나가기도 하고, 뭐 그러면 몇 명 이렇게 계시지 않는 권사님들이신데 청년들 왔다고 그렇게 좋아하시고, 또 어떤 장로님은 기특하다고 저희 데리고 와서 아침도 사주시고 했던 그런 기억들, 그런 형제가 서로 사랑하는 그런 아름다운 추억이 저를 잡아주고 지금 이 자리까지 이끌었던 것 같습니다. 서로 사랑하라. 오늘 이 말씀 우리가 꼭 실천했으면 좋겠습니다. 가족끼리 사랑하는 것도 중요하고 우리가 브이아이피를 섬기는 것도 매우 중요하지만, 우리 교회 안에서 서로 교제하는 것이 없다면 그거 굉장히 불행한 겁니다. 여러분 서로를 사랑하시고 같이 이렇게 새벽에 나와서 함께 부르짖는 이 관계에 대해서도 서로 아끼고 사랑하시고, 오늘 한 번 더 안부를 묻고, 오늘 한 번 더 우리 세런들에게 전화 한 번 하고, 한 번이라도 더 그분을 위해서 엎드려 기도하고, 또 한 번이라도 더 물질과 마음으로 섬길 수 있다면 우리 수지기쁨의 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좋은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미 좋은 교회지만 더 좋은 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영을 분별하는 사람, 그리고 형제를 서로 사랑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요한일서의 귀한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모든 영들에 대하여 우리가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또 가슴이 뜨거워서 내 옆에 있는 형제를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형제자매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눈이 많이 왔습니다. 출퇴근하는 우리 성도들의 발걸음을 지켜주시고 이 코로나도 속히 빨리 끝나게 하여 주셔서 우리 성도들의 삶이 예수 안에서 더욱더 아, 정말 풍요롭고 더욱더 넉넉하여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